고양이 고양이 꽃보다 고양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양이가 있는 글방 글 읽어주는 집사 정민입니다. 오늘은 김현승님의 가을의 기도와 만해 한용운님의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김현승님의 가을의 기도, 이 시는 우리 교과서에도 나온 시입니다. 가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더없이 받는 시이고요. 만해 한용운님의 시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시는 날마다 낡아가는 사랑을 잊은 채 우리의 방랑이 언제까지 계속되는 걸까요? 말없이 기다려주는 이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법을 배울 때가 된 것도 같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같이. 나룻배와 행인, 한용운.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당신은 흙발로 나를 짓밟습니다. 나는 당신을 안고 물을 건너갑니다. 나는 당신을 안으면 깊으나 옅으나 급한 여울이나 건너갑니다. 만일 당신이 아니오시면 나는 바람을 쐬고 눈비를 맞으며 밤에서 낮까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물만 건너면 나를 돌아보지도 않고 가십니다. 그려. 그러나 당신이 언제든지 오실 줄만은 알아요. 나는 당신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낡아갑니다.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